잘하셨는데 내가 이 상황이 뭔지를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느낌은 좀 있어요. 일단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니까 뭐 fx는 x세제곱 어쩌고저쩌고 쓸 수도 있고요. 뭐 근으로도 쓸 수도 있죠. 그거는 몇 번 했던 얘기니까 그렇다 치고 gx고요. 요런 표현들이 나중에 곧 쓰여요. 어쨌든 풀어왔으니까 풀어온 거 가지고 지금 보면 갑작스럽다는 거죠. 어떠한 조건들이 주어지는 건 그 조건으로 하여금 뭔가를 사용하게 하거나 검증하게 하거나 하거든요. 이게 이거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니까 이거는 특정한 x에서 만족하는 게 아니라 항등식이죠. 그냥 뭐 좌우가 완전히 그냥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등식이냐 방정식이냐는 사실 예리하게 풀 때 전부 다 구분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다른 킬러 문제, 다른 9월인가 6월인가는 또 방정식이라고 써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아주 예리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그냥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스케치식의 그릴기를 한다고 치면 뭐예요? 그냥 좌우가 완전히 같다라는 거구나. 그러면 일단은 가에서 좀 이상해져야 되는 게 있어요. 가에서 이상해져야 되는 게 하나가 생기고, 그쵸? 어떤 점이 이상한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아주 예리하네요. 3차야. 얘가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얘가 몇 차가 돼요? 2차가 됐다는 거야. 그러면 gx라는 거는 뭐야? 결국 인수 하나를 날려먹는 것이 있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인수 하나를 날려먹을 수 있어. 그럼 뭐야? 유리함수인 거예요. 맞죠? 좋아요. 그럼 G0은 또 1이야. 아, 요거는 뭐 대입했으니까 쓰겠지. 자, F1이 자연수일 때 G2의 최소값은 오케이? 다 여기도 뭐냐면 추론을, 자연수 추론을 들어가라 라는 게 있는 거고요. 맞습니까? 이런 말도 그냥 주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뭐야? G2를 물은 게 아니라 G2의 또 최소를 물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지수 개수와 식개수가 맞아떨어지지 않고, 맞지? 그냥 내가 어느 범위 내에서 추론해야 되거나, 그치? 아니면 부정방정식으로 풀어갈 때, 그치? 이런 게 생긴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전부 다 예측하고 읽을 수 있다. 아직 어떻게 쓰인지 모르겠어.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얘가, 그치? 얘가 뭐야? 어쨌든 간에 그 유리함수처럼 된다는 건데 그냥 생각하기를 그럼 fx가 어차피 얘랑 얘를 갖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x- 이렇게 있을 수 있네. 가정하는 거야. 그럼 gx를 뭐라고 가정하면 돼? 얘를 날려먹으면 되는 거죠. 근데 g0은 1이라고 했거든? g0은 1이랬으니까 0 넣으면 1 나와야 되니까 아, 헷갈리네. 그럼 부호 이걸로 만들자. 왜? 마이너스 또 만들기 싫어서. g0은 1이어야 되니까 뭐 해야 돼 위에? g0은 1. g0은 1 써야 되잖아. g0은 1이니까 1, 0 들어가면 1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뭐가 돼야 돼? 결국 x 플러스 a분의 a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지. 뭔지 알겠죠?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 또 좀 잘못한 게 있긴 잘못한 게 아니라 놓치고 한 게 있는데 G0이 1이라고 했으면 사실 위에서도 이미 뭐야? 검증해봤어야 된다는 거지. 그치? 뭐야? 여기다 0 넣어야 되잖아. F0에다가.
G0이잖아. 거기다 0 넣으면 얼마야? 0이네. 그럼 무슨 말이야? G0이 얼마야? F0은 얼마여야 돼? 그렇죠. F0은 또 0이어야 돼. 맞네. 이거 하나 들고 있었다는 얘기네. X는 무조건 들고 있으십시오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풀어가면 문제가 있죠. 왜죠? 기본기 정도는 다 알아야 된다는 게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좋아. 왜? 아니 뭐냐면 우리가 좀 어려운 킬러 문제를 대한다라는 건 결국 어떤 거냐를 되게 잘 알려주는 문제야. 그냥 기본기면 돼. 완전하게 기본기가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면 이거 대 이상해야 돼. 그 왜지?
유리함수는 전체
응. 그치, 연속일 수가 없다는 거야. 아, 이거 말이 안 돼. 맞지? 이게 지금 뭐가 있어도 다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야. 그럼 뭐야? 이게 지금 어쨌든 간에 2차가 나왔으니 얘가 뭐 해야 돼? 차수 하나를 날려먹어야 된다고. 그거는 자명하다는, 그건 너무 분명하지. 맞지? 그러니까 인수 하나를 얘가 날려야 되는데, 근데 인수 하나를 날리려고 지금 유리함수를 만들어 놓으니 이거는 뭐야? 전체에서 연속일 수가 없단 말이야. 혹시 기억나는 대표 문제 같은 거 없어요? 대표. <laughs> 어쨌든 간에 gx라는 녀석은 뭐야? 무조건 모분의 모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실수 전체 연속이면 이거 약간 있었는데 뭐야? 기억 안 나? 잘 안 나요? Fx분의 예를 들면은 어떠한 함수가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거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이것도 연속이고 연속분의 연속이야. 연속 나누기 연속은 연속인가요? 불연속인가요? 연속인데, 아, 불연속일 수 있지, 그치? 근데 어디에서? gx가 얼마? 0이 되면 불연속이죠. 요거 빼곤 다 연속이죠? 분모가 0 되는 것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럼 뭐야? 분모가 0이 아닌 조건으로 만들어지는 문제가 있었어. 잘 기억 안 나나? 아직도? 뭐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얘 연속성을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게 만드는 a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야. 어떻게 해야 돼? 0이 돼, 안 돼? 0이 안 된다는 거야. 어떻게 풀지? 몇 차? 2차가 0이 될 수 없대. 2차가? 310D가? 그래, 이거 기본 문제야. 이거 개념 노트에도 있는 문제야. 이런 문제가 떠오르면 돼. 괜찮아. 지금은 아직 괜찮다니까. 이제 3학년 아직도 엄밀히 말하면 고3은 아니잖아. 반 받았어? 아이, 그럼 고3. 네. 아니야, 학교 안 갔잖아. <laughs> 그치? 네가 만에 하나 지금 내가 심경의 변화가 생겨서 저는 고등학교를 그만둔다는 <laughs> 고2까지 한 거야. <laughs> 이게 뭔 소리지? 어쨌든 간에 뭔 말인지 알겠어. 이 기억은 나죠. 대강 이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죠? 근데 결국은 뭐냐면 얘가 몇 차여야 돼?
1차일 순 없는 거지. 왜? 1차이게 되면 어떻게 돼? 그치? 그럼 밑에가 몇 차여야 돼? 2차라고 쳐. 오, 쌤 2차면 두 개나. 그럼 위에서 뭐 하나? 만들어주면 되지. 맞잖아. 사실은 얘가 1차분의 상수일 거다라는 것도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하나의 사례를 갖고 생각한 거지. 그냥 인수를 하나 날리면 된다가 얘가 1차라는 건가? 아이, 또 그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제가 뭔지 알겠죠? 이런 게 어려워요. 이런 게 어렵죠. 왜냐면 내가 사실은 어떠한 상황을 하나 말했는데 그걸 가지고 또 뭘 쓰는 거야? 그냥 우리가 익숙하게 떠오르는 스테레오타입 가지고 그냥 가버리면 이거였을까? 이거일 수 있을까라고 가설을 세우는 게 아니라 그거다! 라고 하는 순간 위험한 거예요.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킬러나 준킬러급 문제는 다 이래요. 내가 그걸까? 그거라는 보장이 있는가? 이런 식으로 반문하면서 문제를 풀지 않으면 결국은 오류에 빠지게 되는 거지. 뭔지 알겠어요? 오케이, 좋아요. 그럼 이제 설계가 끝났습니다. 결국 뭐더라? gx는 몇 차다? 2차라는 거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 그치? 하지만 알 수 있는 걸 생각해보자. 2차니까 얘가 그냥 대충 대충 이거와 x 플러스 베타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맞습니까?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또 뭐야? fx는 무조건 누굴 들고 있어? 얘는 들고 있어. 맞지? 그 다음에 x 플러스 3은 어디서 왔을까? 누구한테 왔는지 확인해야 될 텐데 몇 가지 경우가 있죠. 어떤 게 가능해요? 이런 게 가능하고, 뭐 알파였네? 미안해요. 알파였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x 플러스 3을 남기면 되는 거 아닌가? 그래 안 그래? 이제 분모 x 플러스 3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왜냐면 최종 뭐 해야 되니까? 남아야 되잖아. 그치? 두 개 들어갈 거면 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x 플러스 3이 두 개 들어가 두 개 두 개 날려버리면 안 될 거 아니야 결국. 뭔지 아시겠죠? 그럼 두 개 들어가서 여기 x 플러스 3 들어갔어. 그럼 뭐야? 이게 약분해버리면 또 안 될 거 아니야. 마지막에 남아야 되는데. 결국은 최종 모양은 이거다. 이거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상당히 <laughs> 어렵습니다. 생각해내기가. 근데 제가 볼 때 이 정도면 굉장히 합리적인 난도예요. 킬러 치고는 조금 쉬운 수 있는 합리적인 난도예요. 지금으로 치면은 준킬러 4점 정도로 나올 만한 난도인 거예요. 뭔지 알겠어요? 막 되게 어렵지도 않고, 그쵸? 잘못 빠지면 함정에 빠질 수 있고, 뭐 이런 거지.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문제 수준이 외워져야 한다는 것도 뭔지 알겠죠? 아, 내가 저 예시가 떠올랐더라면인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누차 말하지만 킬러라는 게 뭔가 이렇게 하늘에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언제나 해야 돼. 예. 자, 그러면은 일단 이런 상황이면 우리가 다 알았어. X는 누구 건지도 알았고 요거 있는 것도 알았어요. 자, F1이 자연수래요. 그럼 뭐예요? F0은 0이고, 자, G0은 1이야. G0은 1이니까 요거 해야겠네. 맞습니까? G0 갖다 집어넣으면 여기서 G0이 1이니까 3분의 0을 지으니까 알파 베타. 맞죠? 걔가 얼마야? 1이니까 알파 베타가 얼마야? 3이네요.
알파 베타는 3이고요. 자, 두 번째 F1은 자연수예요. F1이 자연수니까 1 집어넣읍시다. 그럼 뭐야? 1 플러스 알파, 1 플러스 베타가 자연수. 그러면은 알파 베타가 3인지 알고 있잖아. 그치? 그거 뭐야? 해봐야겠네요. 그쵸? 3이 얼마야? 얘가 자연수니까 자, 결국은 뭐더라? 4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자연수라는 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3보다는 뭐 해야 된다? 크거나 같은 무슨 수? 자연수라는 거지. 자, 그러면 G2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G2. G2의 최소값을 구하라니까 갖다 집어넣으면 되겠네. 맞지? G2 갖다 집어넣으면 G2는 얼마니? 5 됐고요. G2 집어넣으면 얼마야? 4 플러스 2의 알파 플러스 베타고 알파 베타니까 3의 최소를 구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럼 5분의 7 플러스 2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소. 자, 얘가 최소가 된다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 한 거야? 최대가 돼버리면 되겠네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최대라고 했는데, 어이씨, 지금 뭐야? 이쪽 값이 없네? 맞지? 아니지. 아까 안 쓴 게 있지. 뭐였죠? 연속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2차를 불러왔으니 얘 뭐 해야 돼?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겠네요. 그렇죠? 또 전개해야겠네요. 자, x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에 x 플러스 알파 베타 3이었지. 이거 번거로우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다 이렇게 놓지 말고 그냥 문자 하나로 두자. 뭐 예를 들면 얘를 A라고 아예 안 썼죠? A라고 둘게요. 다 A라고 둘게요. 그렇죠? 이러면 간단하잖아, 식이. 맞죠? 판별식이 뭐야? A제곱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12 A 루트 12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뭐 해야 돼? 제일 자연수 했잖아, 자연수. 그러니까 A가 얼마일 수 있어? 3, 3, 3. 그렇죠? 끝났네요. 13분의 5가 답이겠네. 뭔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문제가 크지 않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서 뭐더라? 충분히 진짜로 느껴지지 않냐? 요것도 써야 돼. 그지? 요런 것도 써야 돼. 요것도 써야 되고요. 요것도 써요. 그지? 그러니까 문제가 뭐야? 사실 빼고 읽을 게 단 한 개도 없어. 알겠습니까? 좋습니다.